우리 지역 특별한 사람과의 만남 파워인터뷰 시간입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서울 시민의 선택을 세 번이나 받은 중진 의원은 모두 열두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뢰감 있는 정치를 보여주며 삼선에 성공한 김인호 의원과 함께합니다. 의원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의원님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서울특별시의회 김인호 서울시의원입니다. 오늘 이런 귀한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의원님 앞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삼선 의원으로 활동하시는 서울시 의원이 몇 분 안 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중진 의원으로 쭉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예.
남다른 소감이 있으실 것 같아요. 한 말씀 좀 더 해주시죠.
예, 어, 삼선 성공했다고 주변에서 뭐 축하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요. 그런 기쁨보다는 또 책임감과 또 이런 부담도 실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또 거기에 삼선에 걸맞는 그런 일과 또 시책 추진하는 데 있어서 또 그런 역할을 해야 하기 때문에요. 어, 책임감과 중압감이 더 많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의원님 정치의 입문은 어떻게 하시게 됐는지 궁금하네요.
음, 어렸을 때는 이제 검판사해서 이제 성공해서 정치하겠다. 정치는 꿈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네, 아,
예, 꿈이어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가정 건너뛰고 지금 지방의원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아, 어려서부터 꿈을 쭉 정치인을 하시겠다는 그런 꿈이 있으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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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인이었습니다. 예, 예.
아, 그러셨네요.
그래서 어렵고 힘들고 이 꿈이 멀어지려고 할 때 제가 이 되뇌었던 이 단어가 있습니다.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어, 네네네.
<laughs> 그래서 아, 이렇게 막 그런 정치 생각을 하고 또 정치인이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많으니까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시군요.
그래서, 그래서 이런저런 우여곡절도 있고 어려움도 있었지만 주변에서 많이 도와줘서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삼선 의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의원님 지역구가 그 동대문 제삼 선거구인데 전농동 답십리 지역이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지역에서만 삼선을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지역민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이 뭐 있으셨을까요?
예, 예. 제가 동대문 구하고 인연은 제가 이제 어렸을 때 고학을 했는데 그 신문 배달을 제가 좀 많이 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신문 배달하면서 학원을 다녔었거든요. 이 신설동에 있는 학원을.
네. 아, 네네. 신설동에 학원 많았죠. 네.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이제 뭐 검정고시를 했는데, 음, 검정고시 공부하면서 이 신문 배달하면서 학원하고 가까운 지역이 이제 동대문구였고, 그래서 동대문구하고 인연은 그렇게 맺게 됐습니다.
음. 네네네.
그러다가 이제 특히 전농동 답십리 쪽하고 인연 맺어서 이제 거기서 뭐 어린 시절 보내고, 그러다가 이제 기회가 와서 이렇게 처음 출마해서 낙선도 하고 또 다시 출마해서 당선도 되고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 아, 그러시군요. 오랜 시간 또 이 지역 주민들하고 함께 생활하시다 보니까 어, 그렇게 오랜 시간 또 정치인으로서 활동하시게 된 거라는 말씀이신 걸로 제가 이해가 됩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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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원님, 동대문구를 위해서 예산도 많이 확보해 오시고, 어, 여러 가지 활동들을 또 예산 확보하시기 위해서 많이 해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초선 때 재정경제위원회에 소속돼서 의정활동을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마 재정경제위원회에 있으면서 이렇게 예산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되고, 또 예산 확보 방법도 거기서 많이 배우게 되고, 그다음에 지금에 와서는 이제 삼선이다 보니까 또 그만한 이 노하우, 또, 또 뭐라고 그럴까요?
음.
또 방법 이런 것을 좀 터득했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집행부의 사업, 사업에 대해서 이제 집행부 설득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설명 논리적으로 잘하고, 그다음에 이제 지역의 주민들의 원하는 사업이다.
네네.
그 예로 요즘에 폭염 덥지 않습니까?
네네.
이 동대문구 그 중랑천의 야외 수영장 아주 하루에 뭐 토요일, 일요일은 이천 명씩 이용하거든요.
네네네.
거기 수영장 만드는 것도 제가 서울시에서 예산 이십오억 확보해서 만드는 그 수영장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 그 사업이 여름만 되면 아주 주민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는데 그러시군요.
예, 아주 엄청 인기 있습니다. 예.
그 외에는 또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또 우리 동대문구가 이 서울에서 녹지율이 꼴등이거든요.
네네.
녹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 네네.
산 그러면 배봉산, 유일하게 배봉산 하나 있는데, 이제 주민들이 우리 동대문구에 이 허파라고 그러죠.
그렇죠. 음.
그런데 거기에 이제 이 둘레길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서울시 시비로.
네네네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는데, 그 둘레길 만드는데 예산도 제가 확보했고, 그다음에 이제 야외 음악당, 뭐 환경 개선 지금 하고 있는데, 야외 음악당에서 크고 작은 행사들 많거든요, 문화행사.
네네.
그래서 이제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환경 개선하고 있고, 뭐 제가 지역에서는 예산 확보 많이 한 걸로 좀 유명합니다.
네네.
근데 그런 것도 다 이제 시 집행부에서 도와주고 또 지역 주민들이 그렇게 원하고 그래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그런 실적이 쌓인 것 같습니다.
네. 의원님 잠시 전에도 말씀해 주셨지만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시의회에서 많은 활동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 남다른 비결도 있으신가요?
예, 예, 예.
어떠신가요? 예산 확보하기 위해서.
예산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 고집도 좀 있어야 되고요.
네.
아, 이 집행부를 좀 괴롭혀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괴롭혀야 되고 또 어쩔 때는 예, 그다음에 어쩔 때는 또 읍소도 하고 또 사정도 하고 또 미리 또 예산이라는 것은 좀 준비해서 미리 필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막 설명을 좀 해서 예산철에 예산을 확보하고 그런 과정이 좀 있습니다.
아, 좋은 말로 하면 설득하는 거죠, 집행부를. 어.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잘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역 주민들을 위한 또 서울시 주, 시민들을 위한 예산 확보에 남다른 비결을 가지시고 열심히 해주시길 저희도 기원해 보면서요.
예, 예.
의원님 지역 현안 문제도 좀 질문을 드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의원님 지역의 그 십여 년째 지금 그 해결 안 되는 문제가 하나 있죠. 전농동 학교 부지 문제인데 이와 관해서는 의원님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저희 지역에 이제 학교 부지, 문화 부지도 문제지만은 저는 이제 또 역설적으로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이제 뭐 지금 면목선 경전철 또 이제 곧 착공하기로 했습니다만은 또 분당선, 그다음에 지티엑스, 그다음에 학교 부지, 문화 부지, 뭐 여러 현안들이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이 현안이 많다는 것은 이 현안이 해결됐을 때는 그만큼 발전 가능성이 더 많다. 이제 또 이렇게 또 설명을 가끔 드리고 그러는데, 이 학교 부지 관련해서는 지금 뉴타운 사업에 의해서 그 학교 부지를 확보하게 됐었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
문화부지도 마찬가지고요.
네네.
그런데 이제 학교 신설을 해야 할 부지인데 이제 학생 수요가 없어서 실은 신설을 못 하고, 그래서 학교 이전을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요. 문화부지도 실은 그것도 어찌 보면 정책의 실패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 당시에 문화부지 확보했을 당시에 이 동대문 구 예산이 신규 사업비가 뭐 오십억 좀 더 됐나요? 그 정도인 상황에서 그 땅을 몇백억 주고 구입을 해야 되고, 또 구입한 땅에다가 또 문화시설을 해야 되고, 그런데 재정 자립도가 동대문구가 안 되는데 그렇게 했다는 것은 정책 실패했던 거죠.
네네.
어찌 보면은 정말 문화시설은 필요하니까 그 재개발하면서 좀 인센티브를 더 줘서 그런 걸 지어서 지역 주민에게 구해 기부채납 하도록 했으면은 그 문화부지는 해결할 수 있었지 않았나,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그다음에 요즘에 이제 학교 유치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또 문화부지 해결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좋은 결과가 곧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지역 현안으로 또 좀 말씀 좀 드리면 면목선 또 굉장히 뭐 주변에서 또 지역 주민들이 얘기할 때 정치인들이 밤낮 그걸 울고 먹는다, 거짓말한다 그러는데 저도 의원이 되기 전까지는 뭐 그런 의구심을 가졌었죠, 실은.
네, 네, 네. 계속 말씀해 주시죠. 뭐, 네.
근데 제가 의원이 돼서 들어가서 보니까 또 정치인들이 뭐 그걸 거짓말한 건 아니었던 것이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고, 그래서 그것도 노력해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착공하기로 이렇게 시에서 발표를 했고, 그다음에 분당선도 애초에는 국토부에서 발표할 때 이 분당선이 청량리역이 종착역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선가 왕십리에서 멈춰 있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지역 국회의원과 또 시구의원 노력해서 지금 분당선이 청량리역까지 지금 일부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전 시간대에 청량리역으로 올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 그런 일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 지역 현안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의원님, 다음 질문으로는 서울시 의회에서 활동하시는 위원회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그 체육단체 위반 사항을 점검하는 위원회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어떤 내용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제가 지금 소속되어 있는 상임위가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 의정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관 일이긴 하지만 또 이제 여러 의원님들이 이 체육회 이 부조리에 대해서 말씀이 많고 또 근래에는 뭐 승부 조작이라든가 뭐 이런저런 그런 제보도 많고 그래가지고 시의회 차원에서 이 체육단체 이 비조사 특위를 구성을 했습니다.
네.
물론 아, 잘하는 단체도 있습니다. 또 고생하고 있는 그런 체육인들도 있고, 근데 일부 그런 체육인과 체육단체에서 참 한심할 정도로 그런 문제점을 안고 있는 그런 단체들이 있어서 지금 체육단체 비특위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뭐 뉴스에도 나오고 뭐 그랬습니다만은, 음, 좀 바로 잡아야 할 일들이 많고 이번 기회에 우리 체육회를 바로 세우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전에는 서울시 생활체육회하고 서울시 체육회하고 분리가 돼 있다가 지금은 서울시 체육회로 다 통합이 돼 있는 상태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서울시 체육회 산하에 있는 모든 체육단체들을 다 점검하시는 건가요?
아, 예. 지금 대상은 전체 다입니다. 그런데 요즘 지금 체육 특위, 조사 특위를 벌이고 있는 것은 이제 태권도, 서울시 태권도 협회를 하고 있고요.
네. 아, 네. 네.
그다음에 이어서 이제 종목별로 또 이렇게 조사를 벌일 예정에 있습니다.
음, 그러시군요. 만약에 거기서 뭐 위반 사항이나 이런 사항들이 발생하면 어떻게 그 다음 단계는 되는 거죠? 뭐 검찰에 고발하나요?
아, 예, 이제 뭐 시정 조치하도록 이제 이렇게 권고하고요.
네, 권고하고.
그다음에 또 집행부에 전달해서 또 잘못된 것은 바로 잡고 또 책임을 물을 일은 책임을 물고 또 뭐 고발까지 가야 할 사항이면 뭐 고발도 하고 이런 과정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뭐 언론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체육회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뭐 일부 단체이기도 할 것 같지만 아무쪼록 어, 시민들의 의견도 잘 귀합하셔서 어, 위원회 활동이 잘 마무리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예. 예, 좀 부연해서 말씀 좀 드리면은, 아, 제가 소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일부 이 체육단체와 체육인의 문제입니다.
네네네.
전체 다는 아니고요.
그러시겠죠. 네.
그 다음에 올해 전국체전 백 회째 서울시에서 열리거든요. 그래서 고생하고 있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이 정말 열심히 하고 열심히 운동하고 연습한 선수가 이 일 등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런데 이 승부 조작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정말 체육회는 앞으로 공정하고 투명한 그런 체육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시의회에서도 관심 갖고 계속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의원님 아무래도 초선 활동으로, 초선 의원으로 활동하실 때보다 삼선 의원 이제 중진이 되셔서 어, 의정 활동하시는데 아무쪼록 좀 여유가 생기시지 않았나요?
예.
어떻습니까?
아, 좀 요령이 생겼다고 할까요? 요령? <laughs> 예, 요령.
아, 요령이 생기셨습니까? 아,
예, 초선 때는 아, 무조건 열심히만 하면 된 줄 알았는데 일을 푸는 게 다 과정이 있고 순서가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제는 좀 요령이 생겨서 그 짧은 시간에 또 시간이 더 소요될 수도 있었는데 짧은 시간에 해결하는 방법 뭐 이런 것도 터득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주민들하고 이렇게 접촉하고 대화하는 그런 방법도 많이 터득했고, 또 민원을 받으면 전에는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이 지방의원은 보좌 인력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일일이 다 했었는데 이제 의정활동을 좀 길게 하다 보니까 아는 공무원도 많게 되고 또 친한 공무원도 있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분들한테 부탁하면 저는 제가 몇 시간 걸려서 파악할 것을 뭐 전화 한두 번으로 파악해서 민원인한테 빨리 신속히 알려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노하우가 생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시군요. 의원님 홈페이지를 제가 한번 들여다봤더니 소 같은 일꾼이라는 이 문구를 사용하신 게 있더라고요.
예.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지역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붙여준 별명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황소 같은 일꾼이라고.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등치가 있고 황소같이 생겨서 그런가 그래서 나는 일 열심히 한다고 저보고, 그다음에 예산 유치 많이 해오고, 그다음에 또 뭘 부탁하고 그러면 제가 바로바로 피드백을 하거든요.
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열심히 한다는 뜻으로 아마 지역 주민들이 그렇게 붙여준 별명입니다, 지역에서.
네. 아, 그렇군요. 아무쪼록 그 별명에 걸맞은 그 국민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행동을 계속해 주시길 저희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이제, 예.
의원님, 그 의정활동 기간 동안 특별히 뭐 이 생각하고 계시는 의정활동 분야가 있으실까요?
이제 지방 의원으로서 서울시 의원으로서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요즘에 참 마음 아픈 것이 이제 일하고 싶어도 일을 못하는 실업 문제.
네, 네.
이게 이제 청년 실업만 이야기가 나옵니다만은 꼭 청년 실업만의 문제는 아니고, 그래서 일자리 창출이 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앙정부에서도 또 서울시에서도 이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많은 예산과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젊은 사람들 보면은 뭐 삼 포 시대, 뭐 오 포 시대, 칠 포 시대 뭐 그러더라고요.
음.
삼 포 그러면은 뭐 연애를 포기하고 결혼을 포기하고 뭐 출산을 포기하고 그런다고 참 마음 아픈 얘기입니다만은, 일하고 싶은데 일 못하는 그런 심정.
네, 네.
그래서 일자리 창출하는데 좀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싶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복지, 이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분들 좀 잘 보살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그 생각하시는 그런 여러 가지 정책이나 활동 분야들이 의원님 생각대로 잘 이루어지시기를 저희도 시청자분들과 함께 기원해 보겠습니다.
예. 예.
의원님, 그저 서울시 의원으로 이미 쭉 이렇게 삼선을 활동하고 계시다 보니까 이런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시의원으로 기억되고 싶으신지요?
음, 그래서 이제 지금은 당장 의정활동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기억해 주시고 그러는데, 이 의원이라는 게 또 낙선하고 또 의정활동을 안 하고 그러면 다 잊혀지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근데 아, 저는 지역에서 참 뭐 열심히 순수하게 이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일했던 사람이다. 예를 든다고 그러면 아, 새로운 또 의원님이 뭐 이렇게 탄생했을 때 김인호 의원처럼 열심히 해야 된다. 그런 본보기로 남는 의원 기억이 되고자 합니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의원님, 앞으로도 삼 년여가 남은 임기가 있습니다.
예.
어, 그동안 꼭 하시고 싶은 일이나 앞으로의 계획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이 시간을 빌어서 한 말씀 좀 더 해주시죠.
아, 이제 그래도 지역에서 저를 선출해 주셨기 때문에, 뽑아 주셨기 때문에 지역 발전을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동대문구가 이 청량리역을 중심으로 해서 전에는 이 부도심으로서 유명했죠.
네, 그렇죠.
그런데 우리 동대문구의 청량리역이 부도심의 명성은 사라지고 좀 많이 낙후된 지역으로 인식이 되어 있는데 지금 천지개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청량리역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육삼 빌딩 같은 건물이 네 동이 들어서거든요.
네, 네, 네.
거기에 이제 주민들의 편의시설도 함께 들어오고 그러는데, 그 다음에 또 이제 분당선이 완전히 모든 시간대에 다 이 분당선이 청량리까지 오고, 또 면목선 개통하고, 그 다음에 강남북 이 전철도 이제 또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지티엑스 에이, 비가 청량리역을 경유하게 되고, 그래서 아마 교통의 허브로서 이 청량리역이 다시 그런 잡아 중심으로 이렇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청량리역을 중심으로 해서 지역 발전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제가 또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 소속돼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요즘에 매스컴에서 보면은 이제 각고의 노력 끝에 이렇게 대스타가 되면은 박수 쳐지고 관심 갖고 그러는데, 그런 대스타를 배출하기 이전에 유소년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좀 지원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어.
제 기억으로 어, 제가 우리 지역에 중학교에 체조부를 신설했는데, 이 초등학교는 이 체조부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네, 네.
근데 중학교에 진학하면 지역 관내에 가까운데 중학교 체조부가 없어서 이사를 가든가 먼 학교까지 이걸 다니다 보니까 힘들어서 운동을 포기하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그렇군요. 전학을 가든가 뭐. 네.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이 학교 운동부들이 갈수록 사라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어렸을 때 이런 운동부가 없고 지원이 없으면 이 큰 스타 체육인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좀 어렸을 때부터 초, 중, 고 이런 데 이제 관심을 갖고 좀 체육인을 육성하는 그런 의정활동을 좀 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어, 의원님 생각하시는 그 의정활동 계획대로 잘 이루어지시기를 저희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의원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듣다 보니까 어, 아쉽게도 준비된 시간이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아,
끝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과 서울 시민분들에게 인사 말씀 좀 카메라 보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시청자 여러분, 예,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특별시의회 의원으로서 또 지역 전농동 답십리 동대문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그런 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원님 다시 한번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탁월한 리더십의 핵심은 권위가 아닌 영향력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김인호 의원이 앞으로도 서울 시민에게 영향력 있는 정치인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